안녕하십니까, 차파는 홍엠씨입니다. 자, 오늘 또 미친 차 팔았습니다. 요즘 뭐가 풍년이다?
아, 포르쉐가 풍년이야.
포르쉐가 풍년입니다. 바로 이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인데 이 차량 이제 지겹습니다. 왜냐? 최근 들어서 찍은 차량 중에 포르쉐 제일 많은 것 같아.
진짜로.
국산차보다 더 많이 팔리고요. <laughs> 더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제가 벤츠보다 비엠더블유보다 더 많이 어, 파는 것 같습니다. 자, 오피디 이게 페이스리프트잖아.
그렇지.
근데 이걸 작년부터 제가 찍었는데 그때는 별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금 사고 싶다. 왜냐, 저 차, 차 바꿀 때가 어, 왔습니다. 또 내가 이런 차 하는데 뽑잖아. 그러면 너가 뭔데 포르쉐 타는데? 라고 하실 분들 거의 구십구 퍼센트일 겁니다. 그래서 안 사는 겁니다, 일부러. 네. 자, 오늘 제가 판매한 차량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 야, 요게 기본 차량가가요 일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옵션이 무려 사천백사십만 원 들어갔어요.
아, 많이 들어갔다.
이, 일억 팔천구백인 거야.
와, 파나메라?
거의 일억 구천 잡고 그냥, 그냥 일억 팔천구백인데 파나메라 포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 나가는 제가 판매하고 있는 파나메라 포 보면 거의 금액대가 옵션 조금만 없으면 일억 팔천오백에서 옵션 조금 좀 많이 많다면 이억 천만 원. 근데 보통 한 일억 구천 선에서 끝낸단 말이야.
어, 진짜 많이 들어갔다.
이거냐 파나메라냐 요 차이인데 사실 파나메라가 조금 더 비싸긴 합니다, 기본 차량가가. 자, 한번 살펴볼게요. 자, 크레용입니다. 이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 요즘에 크레용이 어 크레용이 잘 안 나옵니다.
요즘에, 맞아, 맞아. 화이트랑 블랙이 많은 것 같아.
오피디 말대로 화이트나 블랙이 조금 많이 나온 추세입니다. 크레용 거 얼마일까? 요거 좀 붙어, 오피디.
이백사십?
아이씨, 삼백오십.
아, 비싸.
삼백오십 조금 비싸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색감 진짜 이거 따라한 차 많았잖아. 비엠더블유 지금 안 나오지만 버니나 그레이.
어, 버니나 그래.
그리고 지금 또 벤츠에서 나오잖아. 저기 그 알파인 그레이가 나오는데 따라가지 못합니다.
아, 알파인 그레이.
예, 안 어울려요.
그렇지.
포르쉐에만 어울립니다. 자, 이 포르쉐 마크, 하, 요거 하나 때문에 이제 사는 건데. 아, 이 느낌도 좋아요, 진짜. 떼서 여기 하나 붙이고 싶다. 예. 자, 그리고 이게 뭐, 뭐야, 오피디? 무슨 매트릭스? 자, 에이치디 매트릭스. 어, 이 엘이디가 들어가야 됩니다. 얼마일까? 와, 씨. 외장 색상가랑 거의 비슷한데 이십만 원 깎아서 삼백삼십만 원입니다. 뭔가 기능이 더 좋아 보이겠죠? 보여? 좋아 보여?
디자인이 좋아 보인다.
좋게 거의 똑같아. 사실 가까이서 안 보고 멀리서 보면 이 크기 다 똑같아 보입니다. 살짝 크기만 좀 커졌다. 야, 요거 한번 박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어, 옵션비가 삼백삼십만 원인데 만약에 이걸 통으로 가야 된다.
진짜.
그러면 이 한 짝만 제가 볼 때 한 공인비까지 한 오백 정도 가지는 않을까 하는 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요 라인 이게 진짜 별거 없어 보이잖아.
그지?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이 한 줄의 방향지시등 이 들어온 것 자체가 너무나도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 앞으로 오피디 나 찍지 말고 차부터 찍어.
아, 얼굴 안 보여도 돼?
그 댓글에 네 대가리가 차보다 더 크다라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나 충격 먹었잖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어떻게 이거보다 제 머리가 더 큰가요? 그건 진짜 아닙니다. 어. 우기지 마세요. 예. 자, 안쪽 보시게 되면 뭐 에어컨 필터 같은 이런 느낌인데 열을 식혀주는 그런 어, 오, 오, 괜찮아? 물 들어가도?
어, 좋다.
어, 좋아?
뭔가 이렇게 움직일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전방 센서, 이거 진짜 그거더라고. 민감하더라고 이게.
어,
이게 오피디 자리까지 있는데 엄청 민감하더라고요. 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아, 요것도 제가 할 말이 있죠. 제 고객분께서 운전 부주의로, 전방 부주의로 살짝 박았어.
어.
근데 이거 깨졌고, 요 그, 그릴 나갔고, 여기 안에도 깨졌어. 그리고 범퍼도 깨졌는데 얼마 나온지 알아?
헐. 얼마 나왔어?
정식 서비스 센터에도 천팔백만 원 나왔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범퍼 교환하면 몇십만 원이었는데, 어,
와. 아, 물론 사설에서 하면 좀 더 싸겠지. 한 반의 반값이겠지만 정식 서비스 센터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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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가 아니라 두 달 걸린댔어.
와.
아, 부품 수급도 엄청나게 좀 빡센 포르쉐입니다. 그 댓글에 이런 댓글도 많더라고요. 포르쉐 서비스가 엄청 받기 힘들다. 맞아요. 포르쉐뿐만 아니라 벤츠 몇 달? 지금 그냥 엔진오일 갈라 해도 어, 최소 한 달에서 뭐 한 달 반.
근데 최소 한 달에서 두 달이지. 어,
비엠더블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빠를 뿐. 아우디는 거의 금방 돼.
음, 고장이 잘 안 나는 거.
고장이 잘 안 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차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차가 많이 없나?
네. 자, 측면 보시게 되면 어떤 게 옵션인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윈도우 몰딩 블랙이죠.
어, 저,
옵션입니다. 자, 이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무슨 색 들어가야 돼?
원래 형광색 들어가야지.
형광색 들어갔는데 블랙이 들어갔어요. 이 레터링이 블랙이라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뭐다? 뒤쪽에 있는 레터링은 블랙이라는 거겠지? 이것도 다 옵션입니다. 자, soft closing door, 요거는 옵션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불빛이 나옵니다. 포르쉐 마크로 P O R S C H 이 몇 글자야 이거?
뭐라고?
일곱 글자가, 포르쉐라는 일곱 글자가 또 옵션입니다. 일곱 글자니까 얼마나? 칠십만 원이다.
일곱, 아?
<laughs> 칠십만 원입니다. 자, soft closing door는 기본. 자, 그리고 이 열에도 있겠지. 아, 이 열에도 있네요.
어, 이 열에도 라이트가 있고.
이러면 뭐 한쪽당 거의 뭐 한 십오만 원, 한 십팔만 원 정도 하는 금액이니까 한 짝이 십팔만 원 좀 비싸긴 하다. 아. 자, 그리고 휠 한번 보실게요. 이십일 인치 알에스 스파이더 휠입니다. 우리 그때 알에스 스파이더 휠 파나메라에서 얼마였어?
공짜.
공짜였는데 블랙이잖아.
공짜. 그때도 엑.
오백십만 원. 카이엔 쿠페랑 파나메라는 달라. 카이엔 쿠페랑 파나메라는 <laughs> 확실히 다릅니다. 자, 왼쪽에도 뭔가 주유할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전기.
아,
이게 완충하면 칠십 킬로미터 간다니까.
어, 좋다.
칠십 킬로미터 가면 진짜 출퇴근 거리 칠십 킬로미터 미만인 분들은 전기로만 충분히 가실 수가 어, 있는 겁니다. 자, 하이브리드인데 고급유 넣을까요? 뭐 일반용 넣을까요?
넣어야지, 그거는.
고급유 넣어야 됩니다. 무조건 피-, 아니, 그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고급유 넣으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거 뭐야? 블랙으로 했잖아.
어, 스포일러 좋다.
다 옵션. 여기 블랙으로 아까 레터링 확실히 멋있지?
어, 어.
아, 요 옵션만큼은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하이브리드지만 우리 스포츠 배기 하고 싶을 수 있잖아.
아유, 할 수 있지.
어, 스포츠 배기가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얼마다?
어.
아, 요거 좀 비싸. 삼백팔십만 원.
와.
어, 외장 색상보다도 더 비싼 스포츠 배기입니다. 그리고 카이엔 쿠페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 했어? 피디씨씨 들어간다 했잖아.
피디씨씨 들어가.
어, 카이엔이나 카이엔 쿠페는 피디씨씨가 꼭 들어가야 된다. 옵션 얼마다? 이게 들어갔어. 사백팔십만 원.
아이!
아, 이런, 이런 좀 좋은 옵션들은 좀 금액이 비쌉니다. 예. 자, 오른쪽에는 이게 뭐냐? 우리 원래 짐 넣을 때 어, 좀 높으면 안 되니까 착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음. 어.
쿠페형이다 보니까 스포트백 형태로 들어가요. 파나메라랑 좀 비슷하다. 그리고 안쪽에는 어우, 무거워서 못 들겠다. 어우, 그만할게요. 예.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제 왼팔이 좀 부자연스러웠나 봐요. 어제도 댓글 이게 있더라고. 왼팔 마비 오셨나요? 아니, 삭제했거든요. 아, 진짜 그런 것 좀 하지 마세요. 뭔 마비가 와요, 제가. 아,
저랬을 수도 있지.
저리지도 않았어. 어, 실내 한번 와봤습니다. 이야, 레드 시트다. 이거 얼마까?
레드 시트.
아, 레드 시트.
아, 보르도 레드 시트 좀 비싼데.
이거 국룰이잖아. 크레용이 레드야. 오백칠십만 원.
진짜로?
아, 진짜 비싸다.
피디씨씨보다 비싸.
아, 너무 비싼데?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감성을 위해서는 오백칠십만 원 아끼면 되잖아. 어? 차 적어도 우리 고객님께서 육십 개월 하셨거든?
음.
육십 개월에 오백칠십만 원이면 얼마야? 뭐 한 십만 원 정도 한 달에 어, 낸다 생각하면 되지. 오백칠십만 원 더럽게 비쌉니다. 예. 자, 그리고 이런 골드 포인트 줬잖아.
아, 이것도 또 돈이잖아.
어, 요즘에 이게 유행이더라고.
어.
옛날에 내 고객분 차 알지?
맞아, 맞아. 그, 어, 어, 어.
황금박쥐 에디션 휠까지. 그건 좀, 좀 심했고, 사실 제가 봤을 때 요 정도 포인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 블랙과 어, 레드의 조합입니다. 블랙 레드. 대시보드도 블랙이죠. 아래쪽도 레드입니다. 자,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봐야지. 조용하다.
다, 어?
아, 조용하다, 조용해.
여기 안에 지금 칠십팔 킬로미터라고 돼 있는데, 저게 그러면 겨- 전기주행 거예요?
음. 아, 전기주행이 전기주행.
오.
전기주행으로 칠십팔 킬로미터로 갈 수가 있고, 아래쪽에 사백삼십사.
어, 연비 좋다.
이게 연비 좋지. 하이브리드인데. 공식 연비가 제가 봤을 때는 어, 시내 주행 하더라도 제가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 이상 나올 겁니다. 무조건. 하이브리드가 십 킬로미터 안 나온다. 그럼 문제가 있는 차다. 예. 자, 그리고 포르쉐 마크. 여기도 느낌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요런 부분 블랙 플라스틱이라서 도어 트림에는 뭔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다? 포르쉐다. 어, 포르쉐 블랙 플라스틱은 벤츠랑 비엠더블유랑 조금 다를 거라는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봐봐, 오피디. 이백사십 킬로미터가 max라잖아. 어, 이 차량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 limit이 어, 걸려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느낌 좋다.
어.
어, 느낌도 좋고요. 아래쪽 보시면 요거 뭐다? 불 켜는 거야, 그냥 앞에. 어, 전조등이나 이런 라이트를 켜는 버튼입니다. 한 번 더. 아, 이거 재미가 없다, 진짜. 돌려야 되는데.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반자율 주행 크루즈 컨트롤인데 이것도 옵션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어.
에, 반자율 주행도 옵션, 돈을 써야지만 가능한 어, 그런 포르쉐입니다. 그리고 요게 오른쪽 여기 들어가 있어. 어, passenger, passenger 메신저, passenger 디스플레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굳이 필요할까? 어, 있으면 좋다.
그치, 저건 필요 없지.
근데 어, 있으면 솔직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어 노브가 오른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야, 요 맛이 사라졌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 포르쉐에서 원래는 여기다가 재떨이가 있었단 말이야.
어.
근데 재떨이 사라지고 시거잭은 들어가 있어요. 예.
아, 시거잭은 필요하지.
시거잭은 또 들어가 있다. 그리고 무선 충전. 그러니까 뭔가 좀 전체적으로 깔끔해졌습니다. 그리고 panoramic 선루프. 어, 너무 좋아요. 글라스 루프 열지는 못하지만 느낌은 아주 좋다. 개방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 어, 시동 걸려있었구나. 음, 시동 끄겠습니다. 방금 들었지? 피쉬. 에어 빠지는 소리.
어.
에어 서스펜션 소리입니다. 자, 이 열도 어, 와봤습니다. 야, 이 골드 포인트 주는 게 상당히 매력 있네요. 요런 부분에도 어, 나름 괜찮다.
어, 좋네, 포인트가.
이게 어, 진짜 포인트로 들어가니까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벨트도 당연히 레드 벨트겠지. 이 열에 딱 앉아봤는데 쿠페가 헤드룸이 좁잖아.
그치.
근데 사실 카이엔이 좀 더 높긴 해요. 그렇지만 쿠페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다. 옆으로 봤을 때 시야가 살짝 좁은 정도? 근데 사실 옆에 안, 이렇게 안 보잖아. 우리 이렇게 보지 뭐 창문 볼 때도. 어, reclining 기능이 없어요.
reclining이 있는 거네.
있네? 수동 reclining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수동 괜찮지.
어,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파나메라가 뭐다? 전동 reclining입니다. 근데 이 차랑 거의 가격 비슷하잖아. 야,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 살까? 파나메라 포를 살까? 오피디의 선택은?
나는 아직 가족이 없으니까 파나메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전 가족이 있는데도 <laughs> 어, 가족 버릴 뻔했네. 어, 파나메라를 어, 탈 것 같습니다. 근데 둘 다 좋은 차니까요. 예, 연비 생각하고, 전 연비 사실 그렇게 안 따지거든요. 거의 이억짜리 차 사면서 연비 따지시는 분들 없을 것 같죠? 진짜 많아.
음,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예. 자, 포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열에서도 개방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 포인트 진짜 괜찮네요. 골드 포인트. 음. 보스 오디오 이거 공짜일 것 같죠? 옵션입니다. 그냥 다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공짜일 것 같지?
옵션.
다 옵션입니다. 예. 자, 오늘 이렇게 연비 좋은 멋있는 차량이죠. 어, 포르쉐 카이엔쿠페 하이브리드 알아봤습니다.
너무
야, 나 살까?
아, 진짜 맨날 촬영하잖아.
음.
진짜 현타가 많이 와. 사고 싶어가지고.
자, 여러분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타면 어울릴 것 같은 차량. 뭐 또 뭐 티코, 뭐 마티즈, 뭐 이런 거 남기시지 마시고 진짜 제가 탔으면 하는 차량 한번 남겨주시면 진짜 제가 혹시 모르지 이번 달에 또 내가 살, 살지 안 살지.
그렇지.
어, 자, 포르쉐 카이엔쿠페 리스 렌트로 홍 팀장에게 구매하고 싶다. 솔직히 사고 싶잖아. 어? 악플만 남기지 마세요. 왼팔 마비 어떻게 했더라 그때? 음, 기억 안 나는데. 자, 리스 렌트로 카이엔쿠페 원한다. 홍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